안녕하십니까. 노가다 TV 김목수입니다. 오늘은 어, 기초 터파기 하고 있습니다. 기초 터파기 해가지고 어, 저쪽에 옹벽 공사한 거 보이지 않습니까? 저쪽은 어, 지반이 약하, 약하기 때문에 어, 몇군 땅이라 어, 파일 저거 십으로 다 묶고 공구리 칠 겁니다. 열심히 사는 김목수입니다. 파일 네 개 받아갔, 박았습니다. 사백짜리. 여기는 어, 오십오 평입니다. 저 뒤에는 옹벽짜리입니다. 열심히 사는 김목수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저쪽은 어, 저쪽 다 걷어낸데 버림치고 저기 어, 스티로폴로 어, 일 미터 십이 올라갈 겁니다. 저 밑에 천백, 턱이 천백 어, 차이 납니다. 노가다티비 김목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